안녕하십니까. 어, 형제 지목을 받은 예단마을장 안성훈입니다. 감사릴레이 시작하겠습니다. 어, 먼저 주님의 때에 따라서 어, 늘 채워주시고 어, 공급해주시고 어, 새 힘 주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어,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예단마을 마을원들을 붙여주시고 저희 한 사람 한 사람을 어, 늘 사랑으로 보듬어 주시고 이끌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어, 섬김이 모임, 매주 있는 그 섬김이 모임을 통해서 어, 든든한 섬김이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어, 다음 감사 릴레이는 늘 겸손한 우리 겸손마을 이상준 마을장님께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